국내 최초 워킹홀리데이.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드디어 출근하는 날입니다. 드디어. 근데 출근 전에 일단 뭐 안전교육이라고 해야 되나? 뭐 입사교육? 그런 게 있다고 해서 오늘은 예상에 일을 할 것 같진 않아요. 조선소로 바로 들어가진 않고 교육센터 들러서 교육 받고 그리고 내일 출근할 것 같아요. 지금이 아침 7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들 자전거랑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다 출근하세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많더라고요, 은근히. 조선소에 여자분들 많이 없다고 들었는데 외국인분들도 엄청 많고, 저 담당하시는 분이 데리러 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야. 지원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적어도 2달, 뭐 많게는 석 달 할 건데 하면서 얘기해줘야 뭐 또 끝까지 같이 하면은 이게 교육해 놓은 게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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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킹이 좀 머리 쓰는 거죠?
어, 똑똑해야 돼.
치수 재고.
똑똑해야 돼.
쉬는 날이 없죠, 조선소는.
없어. 저녁에도 야근, 풀, 토요일도, 일요일도.
24시간 365일.
24시간. 365일. 근데 우리는 쉬어야지. 그 야간 하는 사람들은 또 있지. 자기네들은 야간 근무자들이겠지. 다 풀었어요. 내가 전화해가지고 다른 분들도 다 조선소 경험 다 있어요. 이 친구만 없고.
교육하러 와서 교육하고 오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전환시키면 뒤에 따라온 분들이 그대로 충돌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조금 더 일찍 간다고 해서 뭐 달라질 건 없잖아요. 사고 나시면 안 되니까 잘 지켜주시고, 교통에서 위반 사례에 걸리시면 바로 5대간 끊깁니다. 그럼 교통위반한테 끊겨버리면 저희 안전팀에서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교육 다 마치고 왔습니다. 저는 사원증까지 이렇게 받았는데, 아, 진짜 신기하네요. 뭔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새롭고 합격돼야 또 이렇게 주더라고요. 밥도 생각보다 맛있게 잘 나오는 것 같고, 삼시세끼를 그리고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더라고요. 대신에 뭐 점심은 무료고 아침 저녁은 500원인가 1,000원만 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1,000원 개꿀이잖아요, 한 끼에. 일단 요거 안전화 뭐 이런 것도 근데 다 공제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무료로 주는 줄 알았거든요. 야, 앞이 확실히 단단하네. 이렇게 작업복들이 있네요. 종류가 엄청 많네. 딱 맞다, 딱 맞아. 어때요? 느낌 좀 납니까?
그래도 이게 확실히 체계가 엄청 잘 갖춰져 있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에서 또 관리하니까 신기하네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오, 뭐야? 치즈볼 5개 넣어주셨네? 원래 4개 아닌가? 게이득? 구독자분 한 분이 치킨 기프티콘 선물해 주셨었거든요. 너무 맛있겠지? 자, 새로운 일자리를 위하여. 오랜만에 출근이다. 오랜만에 출근이야. 한 며칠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설레구만. 마지막으로 딱 사원증 걸면 끝. 출근해보자. 현재 시간 아침 6시 20분입니다. 한 7시 30분까지만 가면 되는데 또 아침에 가면 1,000원 내고 아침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일단 현황 파악입니다. 현황 파악. <laughs> 원래는 자전거나 오토바이, 버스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안에 워낙 조선소가 넓다 보니까 제가 일하는 곳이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지를 좀 오늘 좀 보고 자전거를 사든지 버스를 탈 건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브라운 브레드에 마카로니 샐러드, 그리고 뭐 버터 새송이 버섯 감자조림, 그리고 두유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엄청 좋아요. 1,000원에 이렇게 아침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지. 항상 두유랑 우유랑 음료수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이제 골라서 먹으면 됩니다. 교육장에 왔는데 뭐 시험 본다고 하더라고요. 좀 일찍 와서 좀 공부하면서 시험 치고 그 다음에 뭐 일하러 갈 것 같습니다. 시험 합격했고 이제 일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이제 밥 시간입니다. 오늘 밥은 라면에다가 돈가스 김밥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 라면 신한내보다 낫네.
아, 그래요? 간이요?
어, 학교에서 먹는 라면.
맛있다. 여기 먹어보니까 김치가 맛있어. 김치가. 또 이제 바로 일하러 가야 됩니다. 바로 줄 기다리고 이런 거 하니까 시간이 다 가더라고요. 일하고 오겠습니다.
내가 색깔 까말 다 줘주셔서 내 보고 딱 색을 사달라.
끄뿌? 끄삐 빠나 끄삐.
저분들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
누구?
저분, 두 분.
외국인.
외국인.
외국인데?
베트남 분들.
두풍이가 니랑 동갑이겠다.
그런데?
여섯인가? 되는데 같아.
27이었나? 비슷한 건데?
27.
아, 그거밖에 안 돼?
몇 살, 몇 살? How old are you? 임마 결혼해갖고 애들.
퇴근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일하니까 힘드네요. 확실히 느꼈습니다. 내가 하는 유튜브 편집이나 이전에 다녔던 일상들, 거기서 내가 불평불만했던 것들 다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하루 했는데도 와, 이 강도에 힘듦이 좀 느껴지네요. 저녁 먹고 퇴근할 수도 있는데 빨리 쉬고 싶어서 일단 나왔습니다. 머리부터 자르고 그 다음에 안에가 워낙 넓어서 자전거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고 자전거 당근으로 알아봤거든요. 아, 여기 있다. 요거를 지금 자물쇠랑 뭐 다 해서 6만원에 주시기로 했거든요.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야, 거의 새 건데 이거. 진짜 잘 샀다. 주차 완료. 이게 내부 규정상 이런 걸 다 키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앞뒤, 그리고 전등, 그리고 여기 헬멧 뒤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4개를 다 켜야 돼요. 어쨌든 출퇴근용으로는 진짜 잘 구한 것 같다. 오늘 밥은 어제 남은 뿌링클 먹고 그냥 쉬겠습니다. 첫 출근 날이라서 무리하면 안 돼요. 이거 분명히 지금은 아무렇지 않은데 내일 일어나 보면 어딘가 하나 고장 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좀 쉬려고 합니다. 제가 또 안에 있어 보니까 그냥 없는 게 없어요. 안에 경찰 같은 것도 있거든요. 자체적으로 벌점이나 뭐 이렇게 과태료 같은 것도 부과하는 것, 과태료인지 모르겠는데 벌점이나 이런 것도 부과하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어기거나 그러면 뭐 제명되고 뭐 출입을 못하고 뭐 이런 시스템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안에 사우나도 있고 목욕탕도 있더라고요. 그것도 있고. 1일차에서 뭘 알겠습니까 제가. 어쨌든 이렇게 뜻하지 않게 있다 보니까 워킹 홀리데이가 아니라 그냥 워킹 워킹 데이가 되어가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한 번에 쫙 벌고 그 전처럼 깔짝깔짝 벌면서 하면 여행을 저도 제대로 즐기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바짝 또 모아가지고 또 주말에는 괜찮은데 놀러가고 그러겠습니다. 지금 편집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정확히 조선소에서 뭘 한다라는 걸 제대로 말하지 않았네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또 너무 상세하고 디테일하게 말하면 약간 또 기밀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말씀드리면 선박 중에 기름을 운송하는 선박이 있어요. LNG, 액화가스라고 하나? 그 LPG 같은 그거를 실어가지고 운반을 하는 배를 만드는데 그 배 기름 탱크 안에 운반할 때 문제가 되지 않도록 어떻게 보면 청소 플러스 평탄화 작업을 한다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뭐 더 이상은 노딱 들어올까봐 여기서 끝. 오늘은 특근을 하는 날입니다. 처음으로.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열심히 일했어.
가시죠. 오늘 토요일이라서 5시 퇴근인데 여기 같이 일하는 동생이 20살 동생이거든요. 고기 같이 먹자고 해서 왔습니다.
고기 다 익었어요.
네. 조선소에서 3개월 일했잖아요.
네.
어때요, 전반적으로?
많이 힘들죠. 안 그래도 고등학생인데 아직 벌써 취업부터 하면 좀 막막하긴 한데, 그래도 뭐,
돈 벌 수 있다는 게 좋다.
그죠. 지금 솔직히 이 나이 때 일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많이 없지.
처음에 저희 부모님이 조선소 취업하면 반대를 했어요.
왜요? 힘들다고?
공부나 더 해서 대기업을 가라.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제가 선택한 길이다. 존중해달라. <laughs> 제가 실제로 대기업 준비도 했었거든요.
응.
코레일 서류 합격하고 필기에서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지고
응. 응. 돈이라도 벌자?
고졸 무직이라는 게 무서워가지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음.
앞길이 막막하니까 뭐라도 하자.
음.
이 마인드로 처음에 들어왔거든요.
음. 아, 처음에 현장 실습으로 2개월 동안 있다가 그냥 정직원 전환이 된 거예요?
네. 네.
지금 정직원 된 거예요, 그러면?
네, 그죠.
그럼 잘 먹었습니다.
45,000원만 주라.
네, 감사합니다. 잘 가고 주말 잘 쉬고, 주말 뭐 내일 하루뿐이지만 잘 쉬고 모레 봬요, 선배님.
아유.
아시겠죠? 아! 와, 허벅지 탄다 타.
그때 없지가.